영화 어벤져스에 보면은 헐크가 나오죠. 이 헐크는 화가 나야, 분노가 나야지 변신을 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가진 캐릭터입니다. 근데 누가 물어보죠. 아니 어떻게 하면 그렇게 화를 자유자재로 낼 수 있냐 라고 물어봤더니 헐크가 자신의 비밀이라고 밝힌 게, 사실 자기는 필요할 때 화를 내는 게 아니라 항상 머리끝까지 화가 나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. 저는 이 헐크를 보면서 현대인들의 모습과 참 많이 닮아 있다라는 생각을 했는데요. 왜냐하면은 우리 현대인들이 가장 많이 고통받고 있는 병이 다름 아닌 이 화병이잖아요. 이 스트레스가 쌓여가지고 받는 병. 근데 이 화병이 생기면, 그러니까 막 마음속에 분노가 가득 차 있으면 어떻게 되나요? 우울하고 막 괜히 불안하고 긴장되고 여러 가지 갈등 상황에 놓이게 되죠. 그렇게 이렇게 마음속에 화가 가득 차 있다는 의미에서 헐크와 현대인들이 참 비슷하다고 느꼈는데, 그렇다면 왜 우리는 그렇게 화가 나 있을까요? 그리고 이 마음속에 가득 차 있는 화와 분노는 어떻게 다스릴 수가 있을까요? 오늘은 그 원인과 해결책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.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NGNS TV의 박성운입니다. 제가 지금 턱을 다쳐가지고 턱에 반창고가 붙어있는데 흡사 좀 타노스처럼 보이지 않나요? 그래서 이 마블 캐릭터가 떠올랐는데, 자 어쨌든 오늘의 주제는요, 다름 아닌 화입니다. 이 화, 분노, 우리 마음속에 가득 차 있는 이 화와 분노의 감정을 어떻게 다스릴까 하는 건데, 이 이야기를 본격적으로 하기 전에 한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. 어느 지하철 안에서 있었던 일인데요. 아이들 두 명이 아주 시끄럽게 뛰어놀고 있었습니다. 막 낄낄거리면서 소리도 지르고 여기저기 뛰어다니고 정신이 하나도 없게 그렇게 뛰어놀고 있었는데, 당연히 승객들이 그 모습을 보고 불쾌했겠죠. 기분이 나빴을 겁니다. 그런데 이 아버지로 보이는 사람은 그런 아이들을 전혀 관리도 안 하고 고개만 푹 숙이고 있는 거예요. 이 모습을 보던 한 남자는 다른 사람들보다 조금 더 화가 났습니다. 이 마음이 부글부글 끓어오르고 있는데 아이들이 계속 떠드니까 결국에는 뚜껑이 열려버렸어요. 그래서 이 남성은 자리에서 일어나서 이 아이들의 아버지로 보이는 사람한테 뚜벅뚜벅 걸어옵니다. 그리고는 이렇게 소리를 치죠. 이봐요, 저기 뛰어노는 아이들 당신 아이들 아닙니까? 공공장소에서 이렇게 시끄럽게 해도 되는 거요? 이 남성이 소리를 치자 아이의 아버지로 보이는 사람이 천천히 고개를 들어 올렸습니다. 그런데 그 얼굴 표정이 진짜 뭐 세상의 모든 걸 다 잃어버린 것 같은 정말 망연자실한 표정의 사람이었던 거예요. 그러면서 이렇게 대답을 하는 겁니다. 정말 미안합니다. 사실 저는 지금 막 아내를 화장하고 돌아오는 길입니다. 그런데 저 아이들은 너무 어려서 자신의 엄마가 세상을 떠난지도 모르고 저렇게 시끄럽게 뛰어놀고 있습니다. 그런데 저는 가슴이 너무 아프고 앞으로 살아가야 될 날이 너무 막막해서 아이들에게 미처 신경 쓰지 못하고 있었습니다. 정말 미안합니다.
이 아버지의 이야기를 들은 남성의 마음은 어땠을까요? 여전히 막 가슴속에 화가 나고 분노로 가득 차 있었을까요? 아닙니다. 이 아버지의 이야기를 들은 순간 남자의 마음속에 있던 분노와 그런 화는 싹 사라져버렸죠. 흔적도 없었습니다. 오히려 이 남성은 아, 미안합니다, 이렇게 사과를 했죠. 이 남자뿐만 아니라 그 열차 안에 있던 모든 승객들이 그 이야기를 듣고 숙연해졌습니다. 이 일화를 통해서 우리는 마음속에 있는 화를 다스리는 법에 대해서 배워볼 수가 있습니다. 먼저 그 남성의 마음의 변화를 한번 살펴볼까요? 이 남자만 유독 그 아버지한테 다가가서 소리를 쳤습니다. 근데 왜 그랬을까요? 이 사람만, 그 승객들 중에 이 남자만 유독 다혈질이어서 그랬을까요? 아, 물론 그랬을 수도 있지만 더 근본적이고 확실한 원인은 뭐냐면 이 남자의 마음속에 이미 분노가 있었다는 겁니다. 마음이 원래 평화로웠던 사람은 같은 상황에서 짜증이 나는 정도로 그쳤을 겁니다. 하지만 이미 마음속에 짜증이 나 있던 사람은 화가 났을 거고요. 이미 마음속에 화가 나 있던 사람은 화가 분노로 발전했을 겁니다. 그런데 마음속에 이미 분노로 가득 차 있던 사람은 이 분노가 투쟁의 마음으로 바뀌는 겁니다. 그러니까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서 행동으로 이어지는 거죠. 이 감정이라는 거는 그런 단계를 거쳐서 변하게 되어 있습니다. 만약에 여러분이 어떤 상황에서 굉장히 쉽게 화가 나고 또 분노가 일어난다면 그 화와 분노의 감정은 그때 새롭게 생긴 감정이 아닙니다. 이미 내 안에 그 분노와 화가 가득 차 있었다는 거예요. 눈앞에서 벌어지는 상황은요, 여러분의 감정을 밖으로 표출시키게 만드는 방아쇠 역할을 했을 뿐입니다. 자, 그렇다면 이 분노의 감정, 이 화를 어떻게 다스릴 수 있을까요? 바로 이해와 통찰을 통해서 다스릴 수가 있습니다. 아까 그 지하철 이야기로 돌아가 볼게요. 아이들이 떠들었다는 사실은 전혀 변하지 않았습니다. 그쵸? 하지만 그 남성의 마음은 분노에서 미안함으로 순식간에 바뀌었죠. 이 마음속에 있던 분노의 감정은 완전히 사라졌습니다. 왜냐하면 이해를 했기 때문이에요. 이 아버지의 비참한 사정, 정말 자신의 아내를 화장하고 돌아오는 길에 이 앞으로의 삶에 대한 어떤 막막함을 느끼고 있는 그 남성의 마음을 이해를 하게 되고 그 순간에 대한 통찰을 얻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분노를 느끼지 않았던 겁니다. 분노를 느끼지 않은 게 아니라 분노를 느낄 수가 없었겠죠, 더 이상. 이 모든 문제는요, 이 마음으로부터 비롯됩니다. 어떤 관점으로 이 사물이나 상황을 바라보느냐에 따라서 분노를 느낄 수도 있고 평화를 느낄 수도 있는 거죠. 그래서 마음속에 화를 다스리기 위해서는 이 겉을 볼 게 아니라 어떤 상황을 볼 때 이 본질을 볼 수 있어야 됩니다. 겉이나 표면이 아니라 과연 그 속에는 어떤 사정이 있는가, 어떤 이유가 있는가에 대해서 이해와 통찰을 얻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된다는 거죠. 그리고 또 한 가지, 이 분노의 이유를 절대 밖에서 찾으려고 하면 안 됩니다. 나한테서 찾아야 돼요. 이 분노의 원인을 남한테서 찾으려고 하면 영원히 해결에 불과합니다. 아까 그 남자를 보세요. 이 남자가 화가 난 것은 그 아이들 때문이 아니라 사실 이미 마음속에 화와 분노가 가득했기 때문입니다. 다른 어디에선가 어떤 문제로 인해서 마음속에 쌓였던 그 분노가 아이들이라는 요소에 의해서 폭발된 것 뿐이죠. 보통 자기와의 약속을 잘 못 지키는 사람들이 남 탓하는 걸 굉장히 좋아합니다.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?
여러분이 내일부터 아침 일찍 일어나기로 했어요. 스스로와 약속을 했습니다. 그런데 아침에 못 일어났어요. 기분이 어떨까요? 불쾌하겠죠. 아씨, 나는 왜 오늘도 못 일어났지? 하고 굉장히 기분이 나쁠 겁니다. 그런데 이 나쁜 기분은 마음속에 남아서 다른 곳으로 영향을 주게 돼요. 만약에 여러분이 뭐 직장 상사라거나 또는 남자친구가 있거나 또는 여자친구가 있다고 했을 때 그 사람을 만나게 되면 괜히 그 행동들이 눈에 거슬리기 시작하는 겁니다. 그러면 자연스럽게 자기 안에 있는 그 불쾌함이 상대방한테도 가겠죠. 그리고 상대방한테 화가 나거나 짜증이 나게 될 겁니다. 자, 근데 여러분, 이 약속은 누가 한 건가요? 자기가 자기 스스로와 한 겁니다. 누가 시켜서 한 것도 아니고 자기가 자기랑 약속을 했는데 자신이 못 지킨 것을 남 탓을 하는 거죠. 사실 근본적으로 따지고 보면은 이 모든 원인은 내 안에 있는 겁니다. 나와 약속을 잘 못 지켰기 때문에. 그래서 여러분이 화가 난다, 분노가 난다, 그럴 때 그 원인을 절대 밖에서 찾으면 안 돼요. 이 근본적인 원인의 해결책은 전부 다 자신이 가지고 있습니다. 왜냐하면 이 문제의 원인도 자신이 만든 것이기 때문에 그래요. 내가 저 사람 때문에 화가 났다, 그게 아니라 지금 내 안에 어딘가에서 뭔가 불쾌함이 있구나, 내 안에서 어떤 문제가 있어서 지금 분노가 쌓여 있구나, 그 이유가 뭘까, 스스로 그것을 찾아보려고 해야 되고, 그 원인을 찾게 됐을 때 아까 그 남자가 지하철에서 아버지 이야기를 듣고 이해와 통찰의 순간을 겪은 것처럼 아, 그래서 그랬구나 라는 깨달음을 얻게 되고 오히려 그 화가 한순간에 사라지게 된다는 겁니다. 자, 여러분 지금 마음속에 화가 가득한가요? 뭔가 분노가 나고 그래서 불안하고 우울하고 억울하고 슬프고 그런 감정으로 가득한가요? 이 문제는 타인한테서 온 게 아닙니다. 나한테 있는 거예요. 자신의 내면을 깊게 들여다보고 과연 나는 어디서부터 이런 불편함을 느끼는 걸까? 과연 이 화와 분노의 감정은 어디서부터 온 것일까? 스스로 깊은 사색의 시간을 가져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이 모든 문제는요, 우리 자신 안에 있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스스로 해결을 할 수가 있는 거죠. 어떤 문제의 표면이 아니라 본질을 봄으로써 이해와 통찰을 얻으려고 노력하고 무엇보다 자신과의 약속을 잘 지킨다면 여러분 자신과 좋은 관계를 가지게 되고 따라서 자연스럽게 마음속에 평화를 얻게 될 겁니다. 자, 그러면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